여기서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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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검은 안개.
그러게 왜 그딴 똥챔을 해가지고 어? 같은 팀한테 피해를 주고 어? 밀어볼까나? 빵! 빵빵! 슥!
마법이라고 조절
빵빵! 빵! 빵빵! 허널랄랄랄랄랄랄랄랄 카타! 나이스! 다시 한번 말하는데 신지드는 똥챔이야.
어디 다시 한번 덤벼봐라.
하하하하.
이거 사격은 없다.
관통, 어? 관통 이거 스킬 사거리가 생각보다 되게 짧어. 그치? 빵빵! 슥! 오케이. 뭐 하시는 거예요?
처치.
엄마야? 빵! 빵빵! 슥! 빵빵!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카타! 왜 나대?
운에 맡겨라.
어? 아이 포탑을 끼고 있는데 그걸 왜 들어와? 뒤질라고. 지가 알이면 알이지. 지가 뭐 무적이야?
마법이라고
그치, 사거리가 아쉽다니까. 근데 사거리도 아쉽다고 하기엔 좀 애매한 게 그냥 대상 지정을 안 할 수 있게 그렇게 했으면은 전혀, 그니까 이 스킬처럼, 이거 스킬 이름 뭐야?
심연에서 마주하는 검은 안개여.
타는 불길처럼 그냥 무단으로 쓸 수 있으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다른 원딜들 스킬과는 다르게 무단으로 쓸 수가 없다는 점, 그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 나대
정치까지
허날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카타 알랄랄랄랄랄랄랄랄.
끝내.
오케이, 좋죠. 야, 포탑 밀어! 와봐. 힐 빵빵 카타. 내가 봤어? 방금 힐 넣어주고 딜 넣는 거 봤어? 내가 봤어. 이게 바로 팀플레이 아닐까요?
돌아서는 게 현명한 법.
아우 저 씨.
가끔은 돌아서는
야, 세나가 사기가 아니야. 저런 게 사기야. 저런 게, 저런 양아치궁, 이즈리얼, 럭스 이런 애들이 진짜 사기입니다.
조절 잘했어.
어?
검은 안개여.
빵빵. 오케이. 힐 넣고 빵 빵빵 슥 빵 갑시다. 빵빵 빵 빵빵 빵 빵빵 빵 호날랄랄랄랄라 커터.
나의 복수다.
그만 써, 그만 써. 오케이.
처치해주마. 어디 다시 덤벼봐.
호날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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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 이거 사실상 딜은 내가 넣었는데 징크스가 뺏어먹었죠. 큰일 났죠. 안 쓰고 지금.
걸로 끝.
오케이. 싹. 오케이.
방아쇠는 필요 없다.
나쁘지 않아요.
필요 경고 사격은 없다. 심연에서 마주
오케이.
검은 안개여.
어. 오케이. 가는 중.
방아쇠는 필요 없다. 필요한 건 오직 목표물.
이걸로 끝이다.
오케이. 나이스. 삭. 빵빵. 빵. 빵빵. 빵. 그렇지. 나이스. 쏴. 오케이, 커터. 좋아요. 아.
사격 연습하기 좀.
빵, 빵빵, 힐, 빵, 슥, 빵빵, 빵, 빵. 그렇지. 그러게나 말이야. 빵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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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빵, 빵, 빵. 슥, 빵빵, 빵. 오케이. Good job. Mid 차이.
돌아가는 게 좋을 거다.
하. 아휴. 빠져. 아, 왜 나대. 아, 돌겠다. 저러고 있다.
운에 맡겨라.
아우, 열받아.
현명한 법이지.
진짜 대머리 내 눈앞에 있었으면 싸대기 때렸다.
참으로 지독하지.
아, 이렇게.
이걸로 끝이다. 일단 처치해주마. 운에 맡겨라.
일 킬 칠 데스다. 어떻게 보면 팀에 정글이 두 명인데 오브젝트 하나 못 먹고. 정글이라는 작자는 영 킬 사 데스, 리신이 일 킬 팔 데스. 제가 후퇴하려냐? 일 킬 십 데스인데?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저 얼마 전에 사 킬 십사 데스 다리우스 기록이 오늘 깨지겠네요. 그쵸? 일 킬 십삼 데스 나오자마자 또 뒤지러 갈 것이고. 네, 기록 깨졌네요. 일 킬 십오 데스. 대기록이 깨지는 순간, 역사적인 순간과 함께하고 계시네요. 렌가 묻힐 뻔했네. 그쵸? 영 킬 십 데스, 일 킬 십오 데스. 와.